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사람은 대등하다는 것과 또 하나는 사람은 서로 다른 존재라는 겁니다. 사람이 서로 다른 존재라는 걸 하나님은 어떻게 보여주시냐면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처음에 남자 만드셨다가 혼자 있는 게 안 좋다는 걸 아시고, 그러니까 인간이 이해하기 위한 표현이겠죠. 하나님 뭐 그때 아셨을 리는 없을 거고, 어쨌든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이 인간을 또 하나 만들죠. 그래서 둘이 협력하며 사랑하며 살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만들 때 똑같은 인간 만드셨습니까? 다른 인간 만드셨잖아요. 남자와 여자, 다른 인간 만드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다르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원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두가 대등하게 만드셨으나 하나님은 인간을 서로 다르게 만들어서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서로 도움에 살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각자 대등한 그 존귀함을 가지고 있으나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다릅니다. 특기나 이런 건 다릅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걸 가지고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기를, 특징을 존중받아야 되고 남의 특징을 존중해야 되고, 그 서로 다른 걸 가지고 서로 협력하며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아름다운 사-, 세상을 이제 이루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본질적으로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생각할 때 이걸 모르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아는 사람이라면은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거는 나로 하여금 말할 수 없는 자존감을 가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이제 예수님을 안 믿고 구약을 믿는 사람도 있죠. 유대교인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뭐 그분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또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겠지만 아닌데도, 근데 이제 그분들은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도 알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특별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형상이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만의 자존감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존감까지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존감이 아까, 아까 보세요. 어떤 옷을 입혀놔도 어떤 자리에 갖다 놔도 판사라는 존, 조, 뭐랄까, 그 판사라고 존중받을 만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항상 그게 지켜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있으면은 내가 어떤 자리에 있어도 자존감을 잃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 자존감을 지키면은요, 하나님 형상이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존감을 지키면은요, 그 우선 우상숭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상숭배를 우리가 할 수 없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을 내놓고 말도 안 되는 피조물을 섬기겠어요? 그, 그건 말이 안 되죠, 그죠? 그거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러는 사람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모르는 것이고, 아니면은 하여튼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점쟁이를 찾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거기다가 하지 않고 피조물을 쫓아다닙니까? 그게 우상숭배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라면, 두 번째 이유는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우리보다 못해요. 안 믿으십니까? 안 믿어집니까? 믿어집니까? 천사하고 우리하고 누가 존귀합니까? 천사하고 우리 중에 우리가 더 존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천사는 부리는 영입니다. 어딘가 성경 구절 또 나올 거예요. 그거 제가 소개해도 제가 있을 텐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려가지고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존귀한 존재입니다. 가장 존귀한 존재인데 가장 존귀한 존재가 존귀하지 않은 걸 찾아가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서 우상숭배하고, 인간이 뭔지 몰라서 우상숭배하고, 내가 누군지 몰라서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우상숭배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누군지 알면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내가 개를 찾아가서 도와달라 그럽니까? 자, 이건 남의 얘기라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냥 예를 들은 거니까 우리가 이해하고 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소를 섬기는 사람 보면 이상하게 생각되지 않아요? 이상하죠? 그러면은 남들은 우리가 바위 섬기면 안 이상할까요? 바위, 바위, 바위 덩어리, 엄청나게 큰 바위 덩어리를 섬기면 남들은 안 이상할까요? 다 이상하죠. 피조물을 섬기면 다 이상한 거예요. 누가 봐도. 그런데 그 섬길 때는 이게 머리가 잘못돼가지고 그걸 모르고 섬긴다고요. 뭐 돌을 인데 섬기면 뭐가 될 것처럼. 해? 해를 뭐 해를, 해를 왜 섬겨요? 그러니까 무엇도 우리가 피조물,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알고 나서는 우상숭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자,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할 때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고 있는데 하루는 신문에 대구에서 길을 내는데 그 길에 나무가 하나 있는데 이 나무를 잘라주는 사람 돈 얼마 준다고 신문에 났더라고요. 사람들이 왜 못 자를까요? 그 나무에 귀신 들렸다고 못 자르는 거예요. 그거 자르면 해당한다고, 해코지 당한다고. 그래서 이제 친구랑 우리가 가자고 막 그러다가 못 갔는데 <laughs> 그게 자존, 인간의, 인간의 존귀한 자존감이 없는 거예요. 나무를 봐도 무서워하고, 뭐 사자가 나보다 완력이 세니까 무서워할 수는 있으나 그런 이상한 뭐랄까요, 그 그러니까 피조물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거는 인간답지 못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것을요, 그림으로 표시하면은 십구 쪽에 나오는 그림입니다. 이 그 네 관계라고 제가 썼는데, 이건 사실 아주 유명한 독일의 과학자, 저 신학자가 세 가지 관계를 쓴 게 있는데 제가 그냥 하나 살짝 덧붙였어요.
근데 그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신학자가 얘기한 건 오른쪽 세 개입니다. 하나님, 이웃, 자연, 만물 이겁니다. 세 관계인데 요새는 자존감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나와의 관계도 제가 그냥 넣어봤어요. 어쨌든 자, 우리는 이 네 가지 관계 속에 삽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뭘 해야 되죠? 하나님께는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경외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면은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웃사랑으로 이웃, 이웃과의 관계는 전부 사랑입니다. 이웃과의 관계는 사랑입니다. 이걸 제가 거꾸로 말해볼게요. 이웃과의 관계는 뭐가 아닐까요? 아, 여기 쓰여있는 걸 보면 금방 알잖아요. 예배가 아닙니다. 이웃은 예배하면 안 됩니다. 이웃을 예배하는 사람은 그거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단들이 다 이웃을 예배하잖아요. 인간을 교주라고 믿고 예배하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이에요. 그러니까 이 관계만 제대로 알아도 우리, 우리가 신앙생활에 뭐랄까 많은 것을 바로 잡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예배의 대상이고 이웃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자연 만물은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지만 이웃 사랑하는 것과 다릅니다. 자연 만물은 잘 관리하고 보존하고 그러면서 사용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용하도록 만드신 겁니다. 또 사용되어야 그, 그것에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과의 관계는 제가 그냥 써봤는데 자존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나와 나의 관계는 내 스스로의 자존감을 가지는 거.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하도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 없고 자기를 비하하니까 자기를 사랑하라는 걸 가르쳐주는 분도 많이 있고 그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자기를 사랑한다, 자기를 사랑하라고 하는 건 성경이 가르쳐주는 교훈은 아닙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본능입니다. 특히 타락한 다음에 사람은 다 이기적이 돼가지고 자기를 필요 없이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사랑보다는 자존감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관계를 우리가 제대로 하고 있으면은 제대로 된 인간이 되는 거예요. 이 네 가지 관계가 바로 서 있으면 제대로 된 인간이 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꾸로 보세요. 거꾸로 뒤집어 엎으면은 이 관계가 다르게 돼버리면은 그거는 비인간적이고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뭐랄까 꾸중 듣거나 벌받을 위험성이 생깁니다. 자, 어떻게 많이 거꾸로 됐냐면요. 인간과 자연 만물 관계에서 자연 만물을 예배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도 많아요. 우상숭배자들이 다 그러잖아요. 이게 거꾸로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도 많아요. 여러분 좀 마음에 찔릴 때는 없습니까? <laughs> 하나님을 자꾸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고 섬기고 순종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순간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돈 좀 벌어볼까? 뭐 출세해볼까? 하나님의 도움받는 건 괜찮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이 하나님은 내, 나에게 이용당하는 분이라고 설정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사람 안 보셨습니까? 우리 집 개는 정말 사랑하지만 우리 회사 직원은 내가 착취한다. 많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전부 뒤집어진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전부 비인간적인 삶이에요. 올바른 인간의 삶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자연은 잘 관리하고 사용하며 나 스스로는 자존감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요 네 가지 관계를, 요 네 가지 관계를 잘 도와주고 발전시키는 것이 우리의 직업이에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직업은 제가 다 조사는 못 해봐도 거의 틀림없이 이 네 가지 관계에서 덕을 끼치는 것들입니다. 농사 짓는 거는 자연을 잘 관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의사도 자연을 잘 관리하는 겁니다. 세균을 죽이고 뭐 이러고, 그 다음에 뭐 상담하고 이러는 사람은 자존감을 나를 잘 관리하도록 도와주거나, 아니면은 교육자들은 이웃과의 관계를 한다든지, 뭐 그 다음에 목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다든지, 이 연결돼 있긴 하지만 이, 이 네 가지 관계를 파괴시키는 것은 잘못된 직업입니다. 이 네 가지 관계를 증진시키고 발전시키는 것이 좋은 직업이고, 우리의 소명은 이것을 발전시키는 데 있다고 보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